세상의 변화를 알아가는 즐거움, 투자로 인생을 바꾸는 사람들, 와이즈클럽. 지금 고정 댓글을 확인하세요. 그러면 음, 요거 좀 이제 결이 다른 이야기를 좀 여쭤볼게요.
오래 하네요.
저희요?
어.
방금 시작했잖아요.
아, 그래요?
<laughs>
난 몰랐네. 아, 벌써 이거밖에 안 갔어요? 한 두 시간 간 줄 알았는데.
네, 좀 보세요. 오십육 분밖에 안 됐잖아요.
오 분밖에 안 됐네?
<laughs> 저희가 좀 징하게 뽑아 먹습니다.
어.
아니 근데 왜냐면 요즘에 저도 보면서 중국 차를 보고 얼마 전에 그 샤오미에서도 전기차를 내놨더라고요.
네.
이제는 없어진 표현 하나가 있어요.
뭐야.
대륙의 실수.
어, 그렇지.
예전에는 잘 만들면은 어, 중국이 실수해서 너무 잘 만들었다 이랬는데 이제는 퀄리티가 올라와 버렸잖아요.
제가 중국 전기차 얘기하면 여기저기 보시는 분들한테 욕을 많이 먹어요.
예. 불편해요. 일단은 중국, 그러니까 막 친중 아니냐 막 이러면 거의 옛날에 거의 바, 그 친일 막 이런 느낌처럼.
아, 근데 그러니까 그 왜 그러냐면 지금 정확히 얘기하면 이차 전지에 주식을 투자하신 분들이 많아가지고 특히 우리나라 기업에 이게 중국 전기차가 늘어난다라고 하는 거는 중국의 씨에이티엘이나 비와이디나 이쪽 배터리 셀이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예. 아, 아, 그쵸, 그쵸.
그럼 우리나라 셀이 그럼 적게 쓰인다는 거냐?
네.
얘 가지고 주가에 영향을 미친단 말이에요.
아,
그래서 제가 민감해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제 듣기 싫은 이야기죠.
아, 그렇죠.
어.
어.
근데 어차피 저희 채널은 그런 분들 아예 안 보세요.
아, 그래요?
예, 어차피 그분들이 저희 채널 되게 싫어해요.
음, 어, 그렇습니다. 좋습니다. 이제 이거를 객관적으로 얘기를 해보면 제가 중국을 가끔 가요.
예. 음.
전기차 뭐 관련해가지고 얘기도 하고 뭐 하러.
네.
우리나라에서만 중국 전기차를 무시해요.
우리나라에서만.
네.
그럼 딴 나라에서는 아, 유럽 쪽에서 중국차 좀 팔리죠.
유럽은 이미 잘 팔리고 있잖아요. 노르웨이 잘 팔리고 있습니다.
거긴 친중입니까?
아니에요. 그냥 전기차가 좋은 거예요. 그랬는데 유럽에서 나오는 유럽산보다 괜찮은 거예요. 가격 대비.
유럽 사람들이 약간 그 뭔가 중국산, 중국 공산당 이런 거에 대한 반감 이런 거 없나요?
그런 게 조금 우리보다 덜해요.
오.
그러니까 그냥 어? 이렇게 보는 거죠. 우리는 어, 전기차다!
예.
그러면 어 누가 만들었어?
예.
배터리는 어디 산이야? 이거를 보는데 유럽 사람들은 어 전기차네? 이거 가격 괜찮아? 이렇게 봐요.
아, 딱 제품으로만 본다.
그렇죠. 제품으로 봐요. 그 다음에 나중에 어 이거 중국이 만들었네? 이렇게 보는 거고, 우리는 어느 나라가 만들었어? 브랜드가 누가 만들었어? 먼저 보고 이게 어 중국 거네? 그럼 일단 제끼는.
약간 그런 것도 있어요. 오래전부터 중국산이 약간 품질이 좀 떨어진다 그러면서 특히 생명과 직결되는 자동차를 과연 중국산으로 타도 되겠느냐라는 불안감.
그 내연기관 시대 때 얘기예요.
음.
네.
하기서 지금 그 시내버스도 중국산 버스 많이 돌아다니죠.
점유율이 사십팔 퍼센트죠.
그 전기 시내버스, 예.
버스. 네.
사십팔 퍼센트나 돼요?
오죽했으면은 올 초에 그런 일이 벌어졌잖아요. 어, 국내 전기버스 회사가 너무 안 되니까, 너무 안 되니까 정부에다가 배터리 에너지 밀도에 따라 가지고 전기버스 보조금을 제한합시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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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 중국산 버스가 보조금 다 받아간다 뭐 이러고.
예, 그게 이게 비하인드 스토리인데 그때 제한한 게 정부가 제한한 게 오십 퍼센트 삭감이었어요.
예. 음, 오십 퍼센트 삭감.
처음에는. 예. 그러니까 에너지 밀도에 따라 가지고 밀도가 일정 기준 도달하지 못하면 보조금 오십 퍼센트로 삭감한다.
음. 그게 이제 중국산을 약간 타겟팅 한 거네요.
그렇죠. 정확히 타깃한 거죠.
예. 예.
그랬더니 어느 날 갑자기 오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로 완화가 됩니다.
음.
그 이유. 이건 진짜 비하인드 스토리인데.
네.
여기 얘기해도 되나요?
아니, 어차피 악플은 저기 권용주 소장님한테 가니까요.
아, 아, 아 그래요? 아, 그럼 얘기 안 할래.
<laughs> 아, 농담입니다. 농담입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 예, 중국 정부가 반발했어요.
저희는 되게 다양성을 존중합니다, 여러분. 다양성을. 예. 어, 그러겠죠. 당연히.
불공정이라고.
당연히, 당연히 그러겠죠.
그러면서 중국 정부가 쥐고 흔든 건 뭐냐면 양극재 소재였습니다.
안 준다.
예. 우리 지금 엘지나 삼성이나 에스케이온이 양극재 소재를 어디서 갖고 오죠?
어. 그죠. 전구체는 대부분 중국에서 가져오죠.
다 대부분 다 중국에서 갖고 오잖아요. 그거 잠근다고 그랬어요.
아니, 근데 지들은, 아니, 그 중국은 네. 예전에 중국 내에서도 보조금 엄청 차등 뒀잖아요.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셀 다 막 배제하고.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거에 얘기를 하는데, 그래서 이 보조금이라고 하는 것, 전기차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게 전기차는 민족 산업주의예요. 전 세계가.
아, 완전 민족주의다.
예, 이게 무슨 얘기냐면 내연기관 역사를 가만히 살펴봤을 때 내연기관은 초창기에 유럽에서 발상이 돼서 어, 미국이 대량 생산으로 성공을 하고, 예, 그 다음에 일본과 독일이 이제 적극적으로 진출함으로써 내연기관은 그렇게 해서 몇 나라가 먹었어요.
어. 예. 그죠, 포드. 음. 음.
그러고 나서 어떻게 됐어요? 먹고 나서 세계는 보호하면 안 돼. 세계는 자유무역주의로 가야지. 그 대표적으로 자동차 무역을 많이 했어요.
그렇게 갔죠. 그렇죠.
예.
부품들 막 그래서 전 세계에서 다 공급하고.
그렇죠. 예. 그런데 전기차는 누구나 다 만들어낼 수 있는 거예요.
아.
그래가지고 그 내연기관에 진입하지 못했던 장벽이 허물어지다 보니까 인도네시아, 베트남, 중국, 인도, 신흥국들도 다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음. 그쵸.
네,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돼요? 일단 나부터 보호해서 내가 먼저 살아야 되겠어.
산업을 좀 성장시켜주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전기차는 철저하게 보호주의로 가요. 근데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이제 막 공정, 세계화 막 이런 걸 생각하죠.
그러니까 우리는, 그렇죠. 우리는 시장이 작기 때문에 우린 무조건 공정 자유를 외쳐야 돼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우리 관점에서는, 우리 관점에서는 중국이 그 당시에 삼원계 배터리에 보조금 주지 않았을 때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지.
수출로 먹고 사는 나라니까 또 어쩔 수 없이. 예.
우리 관점에서는.
그렇죠.
근데 중국은 내가 내 산업 보호하겠다는데 왜? 그럼 니네도 주지 마.
등치가 크니까.
뭐 이렇게 얘기해 버리는 거죠.
우리 입장에서 너무 억울한데?
근데, 근데 우리 입장에서 만약에 그렇게 해가지고 우리 거 안 줬다.
네.
그럼 우리는 선례를 남기는 거죠.
아, 니들도 그렇게 했으니
자, 니네도 잠궜으니까 그러면 우리나라에 수출할 때 우리도 잠글게. 이런 선례를 만들면 우리는 수출로 나가야 되니까.
또 불리해지죠.
그렇죠. 우리가 그 논리가 나왔을 때는 불리해지니까 우리 스스로 잠그지도 못하는 거죠.
와, 이거는 소규모 개방 경제의 어떤 서름이네요. 어떻게 보면 역설적인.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시장이 작다는 거에 대한 서름이죠.
이야, 그러네.
미국도 아이알에이 잠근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프랑스 이번에 저거 전기차 잠그잖아요. 전기차 잠그는데,
이게 전기차 이 리모컨으로 잠그는 거 아니고 시장을 닫는다.
그렇죠. 주, 어, 중국을 타깃했단 말이에요.
예.
중국을.
예, 예.
중국 전기차가 프랑스에서 많이 팔려요.
그렇다 하더라고.
어, 가격이 저렴하고 그러니까. 그러니까 생각보다 좋은 거죠.
예, 예. 또 프랑스도 자동차 산업이 큰데,
그럼요. 그러다 보니까 프랑스도 르노와 푸조 이걸 보호하기 위해서 중국 거를 막, 막은 거예요.
예. 아하.
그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탄소세 얘기 나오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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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철강 만들 때 어, 탄소를 많이 써서 만든 전기로 철강 만들었으면 니네 점수 어, 과태료 얼마 뭐 이런 식으로.
아하. 예.
그다음에 멀리서 오니까 이동할 때 선박에서 디젤 팍팍 태워가지고 배출가스 많이 내뿜고 왔네?
어.
또 어, 벌금 점수 얼마? 이거 매겨가지고 토탈 해가지고 몇 점 못 넘으면 차등 이렇게 가는 거잖아요.
보조금 차등. 그러니까 이게 참 말도 안 되는 건데 억지로 막 갖다 붙인 것 같긴 한데 그래서 프랑스판 아이알에이라고 하는 거고,
그렇죠? 예. 그거를 이태리가 따라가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서로 다 보호 장벽 치는 거죠.
예. 왜 이태리, 이태리 왜? 이태리 피아트 보호하려고.
그렇죠.
예.
야.
근데 중국을 타깃했는데 중국만 하면 안 되잖아요.
그럼 또 한국 차가 걸리죠.
그렇죠. 그래서 한국과 일본이 딸려 들어가는 거예요.
그 괜히 우리나라 얻어맞는 거 아닙니까?
그렇죠. 이제 그렇게 계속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기차는 철저하게 민족주의 산업이에요.
그들한테 팔아먹으려면 그 근처 가서 만들어야 되고, 그러니까 좋으나 싫으나 미국 가서 공장 세워줘야 되고, 그럼 또, 그럼 또 당연히 생산비 단가 올라가고
그렇죠. 결국은 글로 가야 돼요. 그렇죠. 그렇죠. 장벽을 세우면 들어갈 수밖에 없는 거죠. 올라갈 수도 있지만 우리는 우리 나름대로의 국내의 일자리가 줄어드는 거죠.
잃어버리죠. 지디피에도 안 좋고.
네.
그러니까 이게 그래서 전기차 산업 좋아지고 현대차, 기아차, 전기차 공장 해외에 많이 짓고 하면 우리한테 그러면 뭐가 좋은 거냐? 소는 누가 키우냐?
뭐 들어오는 거, 돈, 돈이 들어오는 거죠, 돈이.
그건 그냥 연결 재무제표로만 들어올 뿐이잖아요.
그렇죠. 예, 예, 예.
야, 이게 참.
그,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제가 역사적으로 내연기관에서 미국이 주도했다가 이게 이제 판이 바뀐다고 그랬잖아요.
네.
이제 그러면서 중국이 전기차 굴기를 하니까 미국 입장에서는 만만하게 봤다가
예.
아.
어, 어느 날 이제 이천십오 년도에 유엔에서 아이피씨씨 오 차 보고서, 육 차 보고서가 막 발표가 되고 세계 이제 기후 환경에 대해서 우리가 낮춥시다라고 컨센서스가 만들어지면서 전기차에 대해서 프로모션이 세게 걸리니까 이제 중국이 굴기하기 시작하는 거죠.
네네네. 네.
그때 미국이 하려고 봤더니 이미 공급망을 중국이 다 쥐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만약에 트럼프가 대통령이 되면 미국은 그럼 다시 내연기관으로 회귀할 것인가?
음.
예?
네.
저는 그렇지 않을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예요.
트럼프는 예측이 안 되는 사람인데.
아니, 그러니까 설령 지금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가끔 보면은 이제 나와가지고 내가 대통령이 되면 바이든의 아이알에이 다 없애버리겠다.
예. 예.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죠. 현대차도 공장 다 짓고 있는데 막.
그렇죠.
예.
하시더라고요. 근데 모르는 거죠.
아.
근데 그렇게 갈 가능성은 희박하다고 저는 봐요.
음.
그 왜냐하면 진짜 그렇게 가는 건 전 세계가 다 전기차로 가는데 미국만 내연기관 남는 거예요.
음.
그러면 미국의 내연기관 부품 사람은 수출할 것도 없어요.
음.
그러니까 딱 그냥 갈라파고스 군도 되는 거야. 딱 그 안에서. 그거를 미국이 알면서도 정말 그렇게 실행하겠느냐.
음. 근데 어떤 분은 그런 말씀도 해주시더라고요. 그게 현실성이 없는 게 전기차를 이제 규제를 못 하는 게 트럼프가 그 일론 머스크의 후원을 많이 받는다고.
미국의 앨런 머스크가 맨날 하는 얘기가 그 얘기예요. 그 바이든 정부 가서 배출가스 규제 강화해라.
네네네. 네.
어? 그래야 된다.
그죠. 그래야 테슬라 많이 파니까.
그래야 본인이 많이 판매가 되니까. 근데 지엠이나 포드 같은 회사는 바이든한테 가서 그러죠.
아.
완화해라.
음.
그래야 내가 만드는 내연기관 한 대 더 판다.
그게 이제 전문용어로 로비라고 하는 거죠.
그렇죠.
네.
대한민국도 마찬가지예요.
산업적으로. 아, 그럼요. 또 그렇게 또 열심히 또 해야 되는 거고, 남들이 보호주의, 뭐 민족주의 막 보호 장벽 치는데 또 우리만 가만히 있는 것도 아, 안타깝고.
네. 그러니까 이제 이 얘기는, 이 얘기는 뭐냐면 이렇게 내연기관으로 오랜 시간 동안 산업을 일구었던 나라나 기업들은 전환 비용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근데 앨런 머스크처럼 처음부터 전기차 했던 기업들은 전환 비용이 없는 거죠.
네.
그러니까 밀고 나가면 되는 거예요.
음.
근데 중국 같은 경우에는 내연기관 산업을 세게 융성하기 이전에 전동화를 해버린 거예요.
음.
그러니까 전환 비용을 일찌감치 지불을 해버린 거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여기는 밀고 막 나가는 겁니다.
싸게.
네. 근데 미국은 이제 전환 비용을 지불하고 바꾸려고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중국은 글로벌의 지도를 펼쳐놓고 어디에 차를 팔까를 지금 막 찍고 막 팔아요.
네.
어, 이때 미국은 우린 전동화 언제쯤 빨리 완성을 할까 이런 고민을 하다 보니까
음.
뭔가가 자꾸 이제 갈등이 생기게 되죠. 미국은 전기차 산업에서도 중국에다가 절대 밀리고 싶지 않고 과거에 내연기관을 주도했던 것처럼 전기차도 자기들이 주도하고 싶어 해요.
그렇죠.
네.
근데 그게 그렇게 되겠느냐는 거지.
근데 이제 반대로 넘치면 좀 잠근다라고 하고 차면 기운다라는 말도 있듯이 중국산이 세계에서 너무 잘 팔리고 너무 잘, 어, 뭐라 좀 수용이 되면 각국 정부에서도 규제하려고 하고 막 할 거 아닙니까?
예. 그렇죠. 근데 그게 이제, 그게 이제 어떤 케이스냐면 그 나라의 자동차를 잘 만들어서 내연기관 산업이 융성한 나라는 막으려고 해요.
그 임계점이 분명히 나올 텐데. 음,
근데 원래 그 나라의 자동차 산업이 없었어요.
뭐 북유, 아니 그러니까 뭐 이렇게 자동차사 없는 나라들 일부, 예, 예,
그렇죠. 예를 들면 북유럽 또는 뭐 동남아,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는 자동차 회사가 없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런 나라들은 반겨요. 음. 오히려.
음,
어, 중국이 거기다 현재 투자하고 공장 짓고 전기차 합시다라는 거를 반깁니다. 왜? 예를 들면 우리가 이제 현대차가 인도네시아에 공장을 짓잖아요.
네,
그 니켈 때문에 짓는 거라고 다 알고 있잖아요.
어허, 네,
물론 니켈 때문에 짓습니다만 인도네시아 정부 입장에서 한번 보세요. 야, 내가 자동차 산업을 한번 해보고 싶었는데 그동안은 내가 내연기관이라 어떻게 할 수가 없었는데 전기차가 되니까 우리가 인구가 좀 되니까 야, 현대차도 들어오고 음.
음,
중국도 들어오고 일본도 들어오고 여기가 뭐 저, 자동차, 전기차 메카가 되는구나. 그럼 그 나라의 전기차 산업이 융성하게 되는 거죠.
아, 일, 일자리 만들어지고
일자리가 만들어지고. 그러니까 그 위정자 입장에서 보면 너무 좋은 호재인 거죠.
그러네요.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들 나라와 우리나라는 확실히 이제 상황이 너무 다르다.
다른 거죠. 예. 그러니까 내연기관이 잘 발달돼가지고 발전해왔던 나라들과 음.
음.
그냥 단순히 수입해서 자동차를 판매만 했던 그런 나라가 전기차를 바라보는 입장이 달라요.
또 현대기아차 입장에서는 뭐 인도네시아 인구도 막 이억 칠천만 명 되고 또 성장하는 시, 시장이고 되게 젊은 나라고 하니까 일단은 가야 되고 자원도 많고.
가야죠. 왜? 왜 그런 나라들도 그냥 완성차를 갖고 와서 판매하고 싶은 게 아니라 아, 이제는 여기다가 투자하세요라고 해서 안 하면 관세 붙여요.
음.
전기차는.
그쵸, 그쵸. 그러니까 와라.
네.
이거 아닙니까? 그 또 이슈가 중국 기술이 이제 아름아름 한국에 많이 들어옵니다.
네.
대표적인 게 그 케이지 모빌리티에서 그 토레스라고 하는 그,
비와이디랑 해가지고 토레스 이브이엑스 하죠.
그죠. 거기에다가 이제 비와이디의 배터리도 넣고 아예 비와이디의 하이브리드 기술을 가져와서 뭐 판매하겠다라는 계획도 있더라고요.
네. 네. 그게 뭐 사실은 뭐 중국 기술이 한국에 접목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건 제가 볼 때는 조금 확대 해석이고, 예.
네. 아, 그래요?
우리가 뭐 하이브리드 기술이 없는 것도 아니고, 다만 직접 개발하려니 돈이 많이 드는데 차라리 그거 갖다 쓰는 게 싸게 맥히더라.
음, 음. 아하.
그런 차원이고요. 그 실제로 케이지 모빌리티 같은 경우는 뭐 제가 개인적으로 뭐 잘 압니다.
네.
뭐 자동차 삼십 년인데 모르겠습니까?
어, 그럼요.
근데 이제 왜 중국과의 파트너십을 선택을 했냐면 그거예요. 우리는 자동차를 만드는 제조사다.
네.
그 제조사가 한국에 있을 뿐이다.
음.
그러면 우리가 만드는 제품은 글로벌에 다 팔아야 된다.
아.
그러면 그 안에 배터리가 중국이 만든 리튬 인산철 저가 배터리든 음. 한국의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만든 고가 배터리든 관계없이 우리는 최대한 경쟁력 있는 가격에 좋은 제품을 글로벌 소비자에게 공급해줘야만 우리가 생존한다.
음. 음.
그 큰 명제를 가지고 중국하고 손을 잡은 거예요.
공통의 명제를 가지고, 어, 그런 측면일까요?
그렇죠.
그 르노 코리아 부산 공장에서 이십오 년부터 폴스타 포를 생산한다고 합니다.
네. 네, 네,
폴스타 포가 사실 그 뭐 볼보의 전기차 브랜드로도 알려져 있지만 중국 지리자동차가 그 뭐 승용차 부분 이제 사갖고 가서 사실상 폴스타는 이제 중국 지리자동차 브랜드다 뭐 이렇게들 인식을 하는데 이 현상은 좀 어떻게 평가하세요?
네. 자, 그건 이제 어떤 전략이냐면,
예.
어, 폴스타는 중국의 지리자동차 그룹이 어, 보유한 회사예요.
네.
어, 쉽게 말하면 이제 볼보의 전동화 회사인데 볼보를 지리그룹이 보유하고 있으니까.
그렇죠. 네.
근데 이제 폴스타도 전 세계에 다 수출을 하고 싶어요.
어.
근데 그게 made in China 제품을 수출할 거냐, made in Korea 제품을 수출할 거냐.
음.
근데 폴스타는 상대적으로 글로벌 소비자들에게 인식이 될 때 이게 중국 브랜드야라는 인식이 약해요.
네.
이건 볼보의 브랜드야 라는 인식이 강합니다.
아. 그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 텐데요.
아, 지금도
예.
어, 모르는 사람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왜냐하면 자동차가 잘 판매되고 자동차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은 나라에서는 잘 알 수 있으나 그렇지 않은 나라도 많아요.
아. 아, 그냥, 오, 볼보다. 뭐 이렇게.
그렇죠. 네.
어.
그러니까 폴스타가 뭔지 모르는 분도 꽤 많이 있어요.
어, 어.
아직도. 우리나라에서도.
네네네.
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나라에서 만든 메이드 인 코리아 폴스타를 수출할 수 있는 거고, 또 한 가지는 한국이 전 세계 모든 나라와 관세 장벽을 다 해소시켜 놨잖아요.
네. 아, 우리나라 이제 에프티에이 많이 맺어놨으니까.
그렇죠. 중국은 많이 안 했거든요.
아하.
그러니까 한국에서 차라리 생산 비용이 조금 비싸도 이 관, 중국에서 수출되는 관세랑 비교를 해보면 결국은 현지에서 판매되는 가격은 비슷할 것 같다.
예. 비슷하다. 아, 근데 거기다 딱 메이드 인 코리아가 찍힌다.
그렇죠. 코리아가 찍히고 동시에 르노 부산 공장의 생산 여력이 아직 충분하다.
네. 음.
동시에 르노 그룹과 지리 홀딩스, 지리 그룹 사이에 이미 전략적 제휴가 이루어져 있잖아요.
음. 아.
네. 그 르노 코리아의 이 대 주주가 지리입니다. 우리나라에.
아.
지분을 제가 알기로는 삼십칠 퍼센트가 소유하고 있어요.
많이 갖고 있네요.
네, 그러니까 이대 주주예요. 그러니까 이대 주주가 자신들의 제품을 국내 공장에서 생산하니 이 국내 공장이 활성화되면 르노, 저, 지리 입장에서도 좋은 거죠.
좋은 거고. 아하.
그렇게 서로 이해관계가 맞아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르노코리아는 그러면 또 어떻게 보면 좋은 기회를 잡은 거기도 하네요. 그 또 부산 지역 경제 입장에서도 그렇고.
어, 그렇죠. 왜냐하면 르노 입장에서는 국내 내수 판매가 안 좋기 때문에 중요한 건 그 공장의 생산이 돌아가는 거예요.
네. 그걸 잘 활용을 해야 되는데.
그럼요.
아.
많은 분들이 르노가 국내에서 판매가 적다고 걱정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네네네.
제가 그분한테 그래요. 수출은 잘하고 있습니다.
오, 수출 잘 돼요.
수출을 잘하고 있다는 얘기는 생산을 잘하고 있다는 얘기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 회사는 사실은 수출과 생산을 전문적으로 하는 역할인 거지 국내에 많이 판매하는 역할은 아니에요.
아. 그래서 이제, 이제 국산, 국내에서 만들어지는 생산이 되는 거긴 합니다만, 뭐 글로벌 브랜드고 해외 시장을 또 타깃으로 또 하고 있고.
예. 예. 국산이라고 국내에서 많이 판매되리라는 보장은 없어요. 그, 예, 한국 지엠의 부평 공장도 마찬가지예요.
아, 대부분 또 수출. 음.
한국 지엠도. 한국 지엠도 지엠 글로벌에서 어, 좋은 제품, 소형 제품을 만들어서 각 나라에다 공급해주는 역할이 중요한 거지, 어, 국내에다 많이 파는 건 그렇게 중요하지 않아요.
네. 그쵸.